메소포타미아 신화, 남무 태초의 여신. 여러분, 메소포타미아 신화의 심오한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은 모든 것의 어머니, 태초의 여신 남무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신화 속 인물이 아닌 문명의 근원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남무는 아카드어로 심연을 의미합니다. 태초의 바다, 혼돈 그 자체였죠. 그녀는 스스로 존재하며 하늘과 땅을 낳았습니다. 이 혼돈에서 질서가 탄생하는 과정은 메소포타미아 창조 신화의 핵심입니다. 남무는 단순히 하늘과 땅을 낳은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또한 신들의 어머니이기도 합니다. 엔키신을 낳아 인간을 창조하도록 지시했죠. 그녀의 지혜와 능력이 문명의 시작을 이끌었습니다. 진흙으로 인간을 빚은 것은 엔키신이지만 그 아이디어는 남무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신들의 노동을 덜어주기 위해 인간을 창조하라는 그녀의 제안은 신화 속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남무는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은 진정한 창조주입니다. 남무는 메소포타미아 신화에서 생명의 근원, 창조의 힘을 상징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고대인들이 세상을 이해하고 문명을 건설하는 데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남무, 그녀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